안녕하세요, 송기사입니다. 이번 영상은 님프, 호프만, 방랑투사 뽑기 가이드 영상입니다. 근데 이 세 명 같은 경우는 솔직히 그냥 다 애정 캐릭이거든요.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가장 가치가 있는 영웅은 호프만이라고 보시면 돼요. 왜냐? 여러분들이 만약 피브이피를 하실 유저라고 한다면 애쉬엔이 거의 필수적으로 사용이 되고 있기 때문에 방어 유대가 필요하다 라는 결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만약 피브이이에서 타브리스를 사용할 마음이 있다라고 한다면 공격력 유대이기 때문에 뽑아는 주셔야 돼요. 그렇지만은 호프만 자체를 아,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기는 좀 힘든 영웅에 속하기 때문에 사실상 유대인질로서 가치가 있는 영웅인데, 그래서 이 조건에 만족하시지 않으시다라고 한다면 사실상 여기에 있는 모든 애들이 없으셔도 상관이 없는 영웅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근데 뭐 굳이 억지로 막 설명을 하자면 뭐 님프 같은 경우는 힐 스킬도 가지고 있고 딜 스킬도 가지고 있는 녀석인데 호의는 안 가지고 있어. 그 다음에 아군 애들, 아니, 그러니까 아군과 자신에게 받는 범위 피해 감소를 부여를 해줘요. 그래서 범위 딜러들한테 좀 강한 내성을 보여주고 있기는 한데, 근데 굳이 뭐 그렇게까지 또 드라마틱한 모습을 또 보여주지는 않기 때문에 거의 안 쓰이는 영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만약에 픽둘로, 픽둘, 픽둘로 만약 님프가 등장을 했다 라고 하면은 봉인된 전장에서 각성기를 사용하면 이게 일정 확률로 수면에 걸리게 되거든요. 수면에 꿈나라로 빠지게 됩니다. 그 로또를 노려가지고 못 깰 봉인된 전장도 깰 수 있는 상황도 나올 수 있다라는 게 하나의 쓰임새라고 보시면 되긴 하겠는데, 근데 없으셔도 어, 상관은 없는 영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억지로 뽑을 이유가 하나도 없다. 인챈트는 뭐 지력생명 방어력인데 없다. 그 다음에 방랑투사, 어, 얘는 사용하는 유저가 오히려 쓰지 말라고 적극적으로 권장을 하고 있는 영웅이기 때문에 진짜 예전캐가 아닌 이상은 추천을 드리고 있지는 않습니다. 진짜 그냥 키우시는 유저분들이 더 말려. 키우지마, 키우지마. 쟤는 저래서 문제야 하면서. 그렇다. 공생방. 그 다음에 뭐 호프만 같은 경우는 방패를 소환을 해가지고 그 방패의 범위에 있는 적을 또 공격을 하면 추가적인 범위기가 나가고, 그 다음에 추가 특수 효과가 있고 뭐 그러한 특징이 있는 녀석인데, 근데 문제는 그 방패 범위가 엄청나게 좁아. 이게 삼 곱하기 칠인가 그렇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세 칸이어서 가로, 아니, 세로 세 칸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어우, 그냥 얘가 여기다가 이렇게 설치를 하잖아요. 그럼 밑으로 가던가 이렇게 가던가 하면 또 그만이다 보니까 그게 또 안습이기도 하고, 그 다음에 사실상 방패 콤보랑 그 다음에 각성기 콤보가 방패 범위 안에 각성기를 꽂아 넣어가지고 치료불가 플러스 기절을 같이 걸어주는 게 엄청난 그 시너지를 발휘하는 그 특징이라고 보시면 되는데, 각성기 범위도 고작 세 칸밖에 안 되거든요. 자신주의 세 칸. 근데 얘가 또 재행동기를 가지고 있지 않아요. 그러다 보니까 그 각도기도 맞추기가 상당히 힘들기 때문에 사실상 피브이피에서도 거의 쓰이지 않고 있는 유저, 아, 영웅이고, 피브이이에서는 사실 범위기 딜러는 진짜 범위기로서의 성능이 좋지 않으면 사실상 거의 다 애정 캐릭 취급을 받는다라고 보시면 돼요. 범위기에 완전 특화가 돼가지고 범위기의 범위도 엄청나게 넓고 쿨 타임도 짧고 그래야지 고평가를 받지, 얘같이 어정쩡한 애들은 좀 고평가를 받기는 힘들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뭐 결론을 말씀드리면 세 명 다 모두 다 애정 캐릭이고, 만약 이 용도, 마지막에 있는 이 문장의 용도로 쓰실 마음이 없다라고 한다면 없으셔도 상관이 없는 영웅들이기 때문에 거르셔도 된다.